안녕하십니까? 싸고 좋은 차를 고객님께 권장드리고 있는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 김영수 인사 올립니다. 어, 오늘 일요일인데 차돌이 김영수 지금 현재 시각 일곱 시입니다. 일곱 시인데 어, 저는 순천에서 광주로 출퇴근하는데 고객님께 좋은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버스 시간을 기다리면서 이렇게 한번 소개시켜 드립니다. 오늘 제 뒤에 있는 차량은 어, 기아 더뉴 K nine 플래티넘 셀렉션 원입니다. 어, 차량이 아주 웅장한 삼천팔백 씨씨 all wheel drive, 사륜 구동하고 다른 all wheel drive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이륜 구동, 사륜 구동 스스로 체인지가 가능한 all wheel drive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K nine 플래티넘 셀렉션 원 모델입니다. 어, 이 차 아주 웅장한 삼천팔백 씨씨입니다. 고객님께서 아주 웅장하고 좀 <laughs> 남자다운 가오를, 남자다운 멋진, 어, 우리 가오라 할까요? 하여튼 멋진, 어, 모습을 나타내기 위한 차량입니다. 아주 멋진 웅장한 차인데요. 본사 보증이 충분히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예, 엔카 진단 제품이기도 하며 고객님의 위험을, 고객님의 어깨를, 어깨 위상을 더욱 높여드릴 수 있는 차량임을 말씀해 드립니다. 보면 사이 뭐냐, 어, 워낙 고급 차량이다 보니까 썬팅도 이렇게 보시면 미러 썬팅이 되어 있어요. 미러 썬팅. 그래서 은, 은근하고 은은한 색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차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식 모델이며 이 차는 웅장한 대형 세단이므로 본사 보증이 오 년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본사 무상 보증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으며 고객님께 신선한 차량이 될 수 있음을 말씀해 드립니다. 보시면, 보시면 또 안에 색상이 브라운 시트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와우, 후레쉬 한번 켜봤습니다. 그래서 아주 놀라울 정도로 깔끔한 차량임을 말씀해 드립니다. walk-in 시트 있으며, 어, 이 차 와우, 아주 깔끔한 향이 납니다. 앞좌석 보실까요? 휠도 기스 하나 없는 아주 깔끔한 휠입니다. 타이어 이칠오 사공 십구 최초 고성능 타이어 장착하고 있어요. 이칠오 사오 십구. 앞좌석 보면 와우, 전동 메모리 시트가 있죠. 전동 메모리 시트에다가 본사 보증이 넉넉히 남아있는 기아 케이 나인 플래티넘 셀렉션 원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차 보시면 Adaptive Cruise, Cru, Adaptive Cruise Control, 곧 반자율주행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고속주행 시에 아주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는 그런 반주행, 반자율주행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오만 사천백 킬로미터 탑승했으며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와, 실내 루프 또한 와, 브라운 색상으로서 아주 산뜻한 이미지를 주고 있어요. 열선 시트. 오, 지금 날씨가 꽤 추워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하면 어, 주차하시거나 뭐 또 파킹할 때 아주 편한 around view가 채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방이 자동차가 이렇게 사방에 보임으로 주차하실 수 아주 편할 수 있는 adaptive <laughs> 아니요 around view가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그리고 조향 연동 카메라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주 주차하실 수 아주 편한 모델을 가지고 있어요. 보시면 이 차의 특징으로는 와우, 핸들 또한 이렇게 멋진 브라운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자 파킹 채택하고 있으며 뒤에 리어 커튼도 있어요. 네, 한번 치면 커튼이 뒤에 커튼이 쳐지는 리어 커튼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주행, 주행 보조 장치인데 와, 이렇게 누르면 카메라 방향이 바뀝니다. 전자 파킹 채택하고 있으며 아주 멋진 스마트 키 두 개를 보유하고 있어요. 음, 전자 파킹 채택되어 있으며 우와, 아주 놀라운 차량임을 말씀해 드리면서 아주 훌륭한 차량입니다. 오셔서 시운전 해 보시고 어, 김영수가 추천하는 이 케이 나인 제품 한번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피곤해 가지고 <laughs> 갑자기 말이 좀 안 나옵니다. 입, 입이 얼었어요. 지금 바깥 지금 이 날씨는 상당히 추운데 그래도 고객님께 어떻게 좋은 제품을 소개할 수 있을까 하는 기대감에 기대감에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옵고 차량 외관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이 나인 플래티넘 셀렉션 원 완전 무사고 제품인데다가 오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본사 보증 기간, 본사 보증 기간이 넉넉히 남아있는 차량임을 말씀해 드립니다. 휠 기스 하나 없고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 구십 퍼센트 남아있으며 full 엘이디 램프, full 엘이디 램프, 라디에이터 그릴 아주 깔끔합니다. full 엘이디 램프에다가 어, 기아 케이 나인. 요즘 야구 지금 기아가 우승했죠? <laughs> 여기는 광주인데 어, 고객님께서는 어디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이 차 고객님께서 저에게 요청해 주시면 전국 어디든지 어, 차돌이 김영수가 직접 이 차를 몰고 고객님께 선보일 수 있습니다. 어, 계신 곳으로 어, 차돌이 김영수가 향할 터오니 바쁘실, 바쁜 시간에 음, 그 시간에 고객님께서는 쉬시고 차돌이 김영수가 직접 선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쁘신 시간 차돌이 김영수가 시간을 내서 도와드릴 터오니 이 차 한번 관심 있게 보시고 김영수가 추천해 드리는 바입니다. 즐거운 저녁 시간 되시옵고 내일도 우리 힘차게 시작했으면 합니다. 인상이 좋은 남자 차돌이 김영수였습니다. 인상이 좋아야 우리 인생이 좋아진다. 어느 책에 나온 말귀였어요. 어, 좋은 저녁 되십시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